독일의 자동차 업체 폭스바겐이 미국의 선보일 7인승 중형 SUV의 차명을 만틀라스 아틀라스로 정했다. 회사에 따르면 이 차량은 지난 2013 디트로이트 모터쇼에서 선보인 컨셉트 카 크로스 블루 크로스 블루를 기반으로 제작됐으며, 이달 27일 현지시각 미국 캘리포니아주 산타모니카에서 공개된다. 앞서 회사는 지난해 미국 시장에서 디젤 게이트로 떨어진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 신형 태구안과 함께 테라몬트 테레몬트를 들여올 것이라 예상됐으나 미국인들이 발음하기 쉬운 차명을 선택한 것으로 보인다. 투아렉과 티그완 등 티를 사용했던 이전의 장명 방식을 바꾼 셈이다. 아틀라스는 테네시 주에 위치한 폭스바겐의 채터 누가 공장에서 신규 MQB 플랫폼을 기반으로 제작된다. 무엇보다 디젤게이트로 큰 타격을 입은 현지 딜러들이 미국 공략을 위한 아틀라스 판매에 거는 기대가 클 것으로 보인다. 폭수박인 측은 차량에 대한 자세한 재원에 대해서는 밝히지 않았으나 공식 판매매 시기는 내년 봄이 될 것으로 예상된다. <목소리>